모두가 백수입니다. 누구도 백수의 시간이 없을 수는 없습니다. 인생은 백수의 시대가 꼭 있는데, 백수의 시간이 꼭 닥치게 되는데, 그 백수의 시간을 헛되이 보내지 말고 세 가지 키워드, 멍을 한번 때려보고 자기 재능을 재발견해보고 또 그 시간에 좋은 친구를 찾아서 사귀는 그런 시도를 해본다면은 절대 백수의 시간도 자기 인생의 유익한 시간으로 만들 수 있다, 저는 확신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그 백수로 사는 법을 배우지 않으면 불행하다, 그런 말씀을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우리 현대인들은 누구나 백수로 사는 시간이 있습니다. 직장생활로 말하면은 정년이 보장된, 육십 세까지 정년이 보장된 공무원이라 할지라도 백 세까지 산다고 하면은 정년 이후에도 삼, 사십 년은 백수로 살아야 됩니다. 그리고 자영업자, 잘 나가는 자영업자라 하더라도 칠십오 세? 그 정도까지 현역으로 일할 수 있다고 보더라도 이십 년 이상을 백수로 또 살아내야 합니다. 물론 자영업자도 아니고 공무원도 아니라면은 일반 기업 다니는 분들은 젊, 젊은 나이에 직장을 그만두고 백수로 사는 경우가 있습니다. 물론 알바로 하는 친구들도 수시로 백수로 인생을 살아가게 돼 있습니다. 그렇다면은 현대인들은 이 백수의 시간을 어떻게 자기가 관리하고 보내느냐에 따라서 행복과 불행과 성공과 실패가 나누어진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백수, 참 불행한 것 같지만 이 시간을 어떻게 자기가 관리하느냐에 따라서 또 다른 행복이 다가올 수 있다. 저는 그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오늘은 백수로 산, 잘 사는 법 세 가지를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첫 번째는 백수의 시간이 되었다면은 멍 때리는 시간을 한번 가져봐라, 이렇게 얘기하고 싶습니다. 아무것도 하지 말고 자기 방에서 멍을 때리든지, 아니면은 가능하다면은 텐트 하나를 가지고 캠핑장, 조용한 캠핑장 코너를 찾아서 불을 피우고, 저녁에 불을 피우고 불멍을 때려보든지, 아무튼 그냥 멍 때리는 그 멍 때림 시간을 꼭 가져볼 필요가 있다. 저는 그렇게 말하고 싶습니다. 저도 큰 프로젝트를 실패하고 나서 마음이 아주 요동칠 때 텐트 하나 달랑 하나 가지고 조용한 캠핑장에 가서 혼자 가가지고 장작불을 피우고 멍 때리, 멍 때리는 시간을 가져보니까 마음이 다시 편안해지며 다시 머리가 리셋되는 그런 기분을 느꼈습니다. 어, 이것은 멍 때리는 시간에 우리는 뇌는 더 생생해지면서 안정감을 찾는다고 그럽니다. 멍, 멍 때림은 뇌의 정상적인 활동을 위해서 꼭 필요하다. 이천일 년 워싱턴 대학교 의과대학 마커스 레이클이라는 교수팀에서 연구를 해보니까 멍 때림은 뇌를 리셋시켜서 행복하게 만든다. 이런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꼭 백수로 접어드는 시간이 첫 번째 한번 가져야 될 것은 멍 때리는 시간이 꼭 필요하다. 저는 강조하고 싶습니다. 두 번째로는 자신의 재능을 재발견해보라, 그런 얘기입니다. 이제까지 살아오면서 실패한 것도 생각해보고 성공한 것도 생각해보고 자기의 살아오면서 내가 무엇을 가장 즐겁게 해왔는지, 또 어떤 일을 했을 때 성과가 냈는지, 또 어떤 일을 했을 때 주변 사람으로부터 칭찬을 받았는지, 이런 부분을 쭉 자기가 한번 점검하는 시간을 가져보라 얘기합니다. 그러면서 자기가 가장 잘하고 또 잘할 뿐만 아니라 즐겁게 할 수 있는 일이 무엇인가를 한번 재발견할 필요가 있다, 그런 얘기입니다. 저 같은 경우도 공직을 그만두고 아, 무엇을 할까? 멍을 한참 때리고 나서 한 일이 책 쓰는 일이었습니다. 어렸을 때부터 책 읽기를 좋아하고 책 쓰기를 좋아하는 그런 나를 발견한 것이죠. 어렸, 어렸을 때 뭐 글짓기 대회 가서 일 등도 해보고 이런 것을 찾아서 제가 책을 꾸준하게 쓰면서 마음도 다스리고 다시 도전할 수 있는 그런 콘텐츠를 찾았습니다. 그리고 제가 어렸을 때 잘한 것이 웅변을 해가지고 또 일 등 한 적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 책 쓰고 책 쓴 내용을 가지고 강의 콘텐츠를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강의도 제가 열심히 해서 많은 곳에 다니면서 강의하게 된 것도 퇴직하고 멍 때리는 시간과 내 재능 재발견 시간을 만드는 과정에서 제가 강사라는 그 컨텐츠를 만들어 가지고 제가 홍보해서 전국에 다니면서 강의를 또 한, 한 바 있습니다. 요즘은 다른 큰 프로젝트에 실패한 후에 제가 이 동영상에 한번 제가 도전해보고 있습니다. 제가 그동안 살아온 경험이나 경륜이나 또 많은 책을 읽고 깨달은 지혜를 모아서 영상을 한번 촬영해보자, 이렇게 도전하게 된 것입니다. 그러니까 뭔가 자기가 할 수 있는 일, 멀리 있는 일이 아니라 오늘 현재 지금 당장 내가 할 수 있는 일을 찾아서 거기에 몰입해 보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 저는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세 번째로 중요한 것은 멍 때리는 시간과 자기 재능을 개발하고도 시간이 남습니다. 백수로 살다 보면은. 그런데 많은 친구들을 사귈 것이 아니라 백수 시대, 백수의 시간에 아주 소중한 친구, 자기의 속 얘기까지 다 털어놓을 수 있는, 인생에 멀리 걸어갈 때 함께 가면 도움이 되고 즐거운 친구를 하나 꼭 찾아라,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물론 와이프도 있고 가족도 있다 할지라도 가족한테 한테 하지 못할 얘기까지 다 털어놓을 수 있는, 또 인격이 훌륭하고 또 내가 모든 것을 털어놓을 수 있는 친구를 주변에서 찾아서 그 친구를 하나 사귀어 놓으면은 우리가 긴 백수 시간이, 백수 시간이 길어진다 할지라도, 아니면 백수 시간을 벗어난 시간이라 할지라도 인생 이막을 살아가는데 아주 도움이 되고 또 행복하고 마음에 많은 응원과 격려를 받을 수 있다, 그런 말씀을 드립니다. 저는 오늘 이 살아가면서 또 수다 떠는 재미가 얼마나 있는지 몰라요. 혼자 있으면 외롭다가도 좋은 친구하고 좋은 얘기도 하고 발전적인 얘기도 하고 때로는 사소한 얘기까지 수다를 떨 때 모든 스트레스가 다 날아갑니다. 그러면서 또 거기서 또 발전적인 얘기도 하면서 또 다른 인생의 키워드를 찾을 수 있고, 그래서 이 좋은 친구를 찾는 것은 굉장히 중요하다, 그런 말씀을 드립니다. 백수, 모두가 백수입니다.
누구도 백수의 시간이 없을 수는 없습니다. 인생은 백수의 시대가 꼭 있는데, 백수의 시간이 꼭 닥치게 되는데, 그 백수의 시간을 헛되이 보내지 말고 세 가지 키워드, 멍을 한번 때려보고 자기 재능을 재발견해보고 또 그 시간에 좋은 친구를 찾아서 사귀는 그런 시도를 해본다면은 절대 백수의 시간도 자기 인생의 유익한 시간으로 만들 수 있다, 저는 확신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여러분들 도움이 되셨다면은 좋아요, 구독도 눌러주시고 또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너무 고맙겠습니다. 감사합니다.